죄송합니다. 음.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극단 더늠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연출하고 있습니다. 차지성이라고 합니다. 어, 다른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지만 특히 극장이나 어, 연극 쪽에서는 어, 타격이 참 큰 것 같아요. 어, 일단 관객 연극이라는 게 어, 영화와는 좀 다르게 다들 아시겠지만 객석과 무대와의 직접적인 만남, 그리고 여러 관객이 많이 있을수록 그 에너지가 어, 관, 어, 관객에서 객석, 어, 무대로 전해지고 무대에서도 이 힘을 받아서 다시 또 객석으로 어, 연기를 더 어, 힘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객석을 일단 비워야 되고 어, 많이 손님, 관객분을 오라고 해야 되는데 이 오라고 하는 자체가 이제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대 예술에서 관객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한데 그 부분을 배제해야 되고, 그러면서부터 연극에 대한 생각이 과연 그럼 뭐가 연극이지? 우리 코로나 시대의 연극, 무대 예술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우리는 어떻게 앞으로 가야, 어, 이걸 해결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에 공연을 예, 진행할 때 한참 공연을 했었죠. 사랑합니다라는 작품을 공연했었는데 공연 중간에 저희가 이렇게 스톱을 했어요. 예, 관객분들한테 오라고 해야 돼요. 오, 오셔서 저희 공연 재밌으니까 봐주세요. 저희 함께 공연을 봐요 라고 하는데 어느 순간 오, 오라고 하는 게 사회적으로나 어, 이 사건, 팬데믹 사, 사태나 봤을 때 관객을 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이기적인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는, 우리는 관객이 있어야지 공연을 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공연을 했었던 그런 상황인데 어, 그 사람들을 오, 오라고 하는 게 피해야? <laughs> 이, 이상한 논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중단을 했고 그 이후로는 뭐 언택트 공연, 그 다음에 야외 공연, 그리고 야외 공연도 음, 관객을 좀 띄워서 앉게 하고 방, 오늘도 방역을 했거든요. <laughs> 조금 전에 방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역을 매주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온도 체크 뭐 다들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문진표 작성, 음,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연습할 때도 좀 많이 걱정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좀 저 연습은 정말 배우와 배우들이 막 부딪히는 그런 상황인데 되도록 짧게 연습. 음.
관객이 들어오기 전에 방역, 그다음에 들어, 나가신 다음에 자체 방역 시스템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분무기 같은 걸로 뿌리고, 어, 방역 용품 사서 관리하고, 그 다음에 손세정제 극장 입구에 놓고, 예, 관객분들 되도록이면은 마스크 착용하시고 관람해 주십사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소극장이라 작긴 하지만 그래도 한 자리 뛰기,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성북 선잠박물관 학예연구사 전서령이고요. 이천십삼 년부터 이제 박물관에서 이제 교육 업무 담당을 해서 지금까지 박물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관람객분들이 못 오신다는 점이죠. 어, 우선 박물관의 기능이 뭐 연구나 또 이제 유물 관리 이런 분야는 관람객이 안 오셔도 어, 진행이 가능하지만 어, 가장 핵심 기능 중에 하나인 뭐 전시나 교육 같은 경우가 이제 관람객분들이 있어야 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고, 어, 그래서 전시를 열더라도 어, 관람객들이 없으셔서 이 전시가 의미가 좀 퇴색이 되기도 하고, 교육 같은 경우에도 어, 대면으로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못하니까 여러 가지 박물관 운영상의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가 발생했었던 대구, 대구 때 크게 발생했었던 이월에 어, 저희도 휴관을 시작해서 어, 중간에 잠깐 잠깐 오월 한 번, 팔월에 한 번, 한 일주일 정도 잠깐 연거 빼, 빼고는 계속해서 휴관을 하고 있어서 지금 반년째, 어, 반년 넘게 휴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기간 동안 저희 박물관에서는 어, 이제 온라인 프로그램 같은 경우를 이제 개발을 해서 어, 진행을 하려고 했고, 어, 진행도 했었고요. 전시 같은 경우에는 잠시 중단이 됐었다가 새로 이제 전시를 오픈을 했었는데 다시 이제 휴관을 해서 앞으로는 이제 온라인으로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어, 그럴 예정입니다. 어, 여름방학이 왔어요. 그래서 여름방학에 원래 했었던 오프라인으로 했었던, 어, 선잠 여름나기가 있습니다.
어, 그거는 이제 매년 저희가 어, 박물관 취지에 맞게 어, 누에고치, 네, 누에고치에 실을 뽑는 체험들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온라인으로 바꿔서 어, 저희가 키트를 마련을 해서 키트를 보내드리고 어, 집에서 이걸 따라 하실 수 있게 온라인으로 이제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렸습니다. 어, 최근에는 엊그제, 예, 수요일 날에는 선잠 아카데미라고 해서 저희가 어, 강좌, 일반인 그 문화 강좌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진행을 했는데 그것은 어, 온라인 스트리밍 실시간으로 했고 저희가 백이십 명 정도 받아서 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보셨어요. 한 구십 명 가까이 어, 계속 지켜보셨고 어, 수강을 하셨고, 이거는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해서 네 차례 정도 할 예정이고, 그거 말고도 저희가 어, 초등학생이나 청소년 대상 교육 프로그램을 온라인으로 바꿔서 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제가 이제 구청 소속이다 보니까 보건소로 이제 파견을 이 주일간 어, 가서 일을 했었는데요. 어, 거기서는 제가 역학조사팀의 환자 이송, 코로나 십구 환자 이송 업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앰뷸런스에 타고 직접 환자들을 댁에 가서 모시고 병원 혹은 생활치료센터로 데려가는 업무를 했었는데요. 어, 제가 방호복도 생전 처음으로 입어보고, 어, 이제 다 보호장구를 갖추고 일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뉴스로만 보던 이 의료진들의 노고를 직접 몸으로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땀에 절어 있고 굉장히 힘든 그리고 위험한 업무들을 하면서 이분들이 얼마나 정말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일반 분들이 그런 걸 알고 알았으면 이제 좀 더 잘 지켜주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고, 어, 그분들은 보건소에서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서 밤 열두 시에 퇴근을 하세요. 이렇게 이 주일간 지금 하루도 못 쉬고 이렇게 일을 하고 계셔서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도 가고 뭐 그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시민분들이 잘 지켜주고 계시고, 어, 방역수칙을 잘, 어, 따라주시고 있는데, 어, 몇몇 이제 안 지켜주시는 분들, 그리고, 어, 방역에 좀 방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에 대한, 어, 실질적인, 어, 제재나 혹은 뭐 구상권 청구라든지, 어, 이분들이 방역수칙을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행정적인 면에서 좀 더 강력하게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연극은 기초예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많은 그 지원 사업이나 이런 걸 보면은 결과에도 많이 초점을 두더라고요. 기초 학문들은 많은 투자가 필요하지만 그 결과보다는 과정, 그리고 그 연구하는 그 연구자, 노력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 좀 더 중심을 두고 인력 지원, 프로젝트 지원보다는 인력 지원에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만일 지원 사업이나 이런 게 어, 앞으로 계속 지, 어, 진행돼야 된다면은 음, 인력 중심으로 어, 연출가, 극작가, 혹은 연극 배우, 스테이지 배우, 예술하는 배우들, 그 다음에 뭐 작곡가, 조명예술가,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오히려 인력 프로젝트 투자도 중요하지만 그거에 비례해서 그만큼의 인력 지원이 이루어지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우선 이제 교육 담당이다 보니까 교육을 좀 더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온라인으로 한 것과 오프라인으로 해보니까 정말 차이가 크고 굉장히 온라인이 어려움이 많다는 걸 느껴서 어, 온라인 말고 이제 대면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삼 층에 특별 전시를 굉장히 어, 잘 기획을 해서 전시를 열었는데, 이 전시를 직접 와서 봐야 의미가 더 크기 때문에 어, 꼭 오셔서 볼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는 어느 정도 잡히겠지만 이런 팬데믹 사건이 다음에 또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팬데믹 사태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가 방향을 잡고 앞으로는 어떤 방식으로 문화예술 활동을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과 그것에 대한 해결 방법을 계속 찾아가는 그런 과도기적인 사, 어, 어, 그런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언제부터 우리가 과연 관객과 관객을 위한 예술 작품을 했었나? 오히려 기초예술이라고 얘기하는 이 연극이 기초예술에서 상업적인 예술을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된 게 아닌가. 그래서 과연 기초예술에 대한 그, 어, 밑바탕을 잘 살리고 그것에 대한 투자와 노력을 얼마나 했나라는 생각으로 다시 좀 돌아가고자 해요. 그래서 어, 무대 위에서 조금 더 연극다운 연극을 만들고 싶고, 그렇게 하는 게 또 공적인 투자를 받을 수 있는 음, 당위성을 더 찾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강사분들을 모시고 어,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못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금전적으로 생활적으로 어려운, 어렵다는 걸 알고 있어요. 어쨌든 같이 헤쳐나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힘내시기 바랍니다.
많이들 힘드시고 저희도 많이 힘들고 하지만 오히려 이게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을 더 찾아볼 수 있는 게 저희 예술가들의 어, 가야 될 길이고 가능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관객과 만날 수 없, 없고 그러기가 많이 불편하고 그다음에 활동적으로 많이 어려운 시기이긴 하지만 이 시, 이런 시기를 더욱더 예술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게 우리한테는 그런 디엔에이가 내재되어 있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그런 활동을 찾아가려는 예술가들이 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주변에도 많이 계시고 그런 분들을 더욱더 응원하고, 그리고 언제나 저희들은 힘들었으니까 이 정도 힘든 거야 뭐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